안녕하세요. 연예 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흥미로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2020-2021 V 배구리그 볼을 주고받는 랠리가 이어지는 여자부 경기. 지난번에 했었던 김연경 선수에게 다시 눈이 꽂혔다. 어간에 작지 않은 파장이 있었다. 리그 시작 이래 120일 동안 굳건히 지켜온 김연경 선수 소속 흥국생명팀이 추락했다. 악재가 있었다. 학폭 가해자로 팀을 이탈한 주전 레프트와 세터 이재영, 이다영 자매의 빈자리가 컸다. 우리는 비디오에서 아래 쌍둥이 자매를 분석할 것입니다. 그들이 떠난 뒤 두 번의 경기에서 연속 3세트를 내주면서 패했다. 그것도 최소 득점, 최소 시간 게임 종료란 수모를 당하면서. 그러나 불씨가 있으면 불을 지핀다. 다음 경기에서 승리했다. 경기 뒤에 후배들을 껴안아 감격해하던 김연경 선수, 그는 포효했다. 팔 벌려 코트를 돌며 열광하던 게 떠오른다. 그 감격의 퍼포먼스. 한데 그 승리는 신기루였을까. 두 번을 내리패하면서 팀이 다시 절망의 수렁에 빠졌다. 경기에 패하고 고개 숙여 코트를 떠나는 그의 뒷모습이 쓸쓸했다. 갑자기 그가 작아 보였다. 이전의 김연경 선수 같지 않았다. 배구는 혼자 하는 경기가 아님을 실감했다. 상대팀의 서브를 받지 못해 에이스를 내주거나 크게 흔들려 공이 잘못 가면 경기가 엉망으로 무너지고 만다. 휘청하다 낙엽처럼 흩어지던 장면이 거듭 연출되더니 경기가 허망하게 끝났다. 추락하는 것엔 날개가 없었다. 이긴 쪽은 환호적이었겠지만 진 쪽은 참담했다. 프로의 세계는 서열 다툼이 치열하다. 생존을 위해 물고 물리는 각축장이다. 2위로 맹추격해온 칼텍스와 승점 53점 동점으로 오각세더니 급기야 상대가 55점으로 치고 올라왔다. 어우흥, 어차피 우승은 흥국생명이라던 신조어가 실종되는 순간이었다. 다들 그랬을 것이다. 김연경 혼자로선 역부족이구나. 그도 그럴 게 쫓아오던 팀 칼텍스와의 맞대결에서 1-3으로 패했지 않은가. 그런데 그 며칠 뒤 흥국생명이 도로공사에게 3-1 승리를 거머쥐면서 부진의 늪에서 벗어났다. 1위를 끌어내리고 제자리로 복귀하면서 선두를 탈환하는 데 성공했다. 첫 세트를 내줬지만 내리 세 세트를 따낸 역전승이었다. 김연경이 양팀 최고 26점을 득점했고 최근 합류한 브라질 출신 브루나가 23점 득점하면서 쌍포로 합작한 것. 중요한 것은 팀 전체가 해보자고 호흡을 같이 한 침체로부터의 부활이었다. 물론 중심에 김연경 선수가 있었다. 선수들을 동생처럼 끌어안으며 웃고 귀에 말을 속삭이고 그의 영향력은 숫자로 나타낼 그 이상의 것이었다. 나는 몇 번의 패배에도 다시 승리의 원팀으로 돌아온 뒤에 숨어있는 김 선수의 힘을 안다. 팀의 위기를 수습하려고 얼마나 안간 힘을 썼겠는가. 그의 마음은 점수를 올릴 때마다 보여준 몸짓으로 표출됐다. 전보다 더 미묘한 표정 변화와 그 격한 세리머니. 우승도 좋지만 끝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과정이 중요하지요. MVP로 뽑힌 그에게 심경을 묻는 기자의 질문에 답한 말이다.
김 선수는 초연했다. 과연 월드클래스다운 면모가 아닌가. 그의 팀은 전열을 가다듬어 끝장 승부로 가고 있다. 다만 지난 9일 경기에서 져 우승은 경우의 수를 잃게 됐지만 마지막 한 경기가 남아있다. 혹여 우승을 못하더라도 그의 눈은 멀리 올림픽에 가 있으리라. 김연경 선수 파이팅! 배구 여제 김연경도 서브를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다. 김연경은 이번 시즌 서브 득점 31개로 IBK 기업은행 안나 라자레바를 제치고 단독 1위를 달리고 있다. 서브 실력 역시 월드 클래스다. 서브에서도 뛰어난 성적을 보이며 김연경은 톱 랭킹 포인트 3138.8점으로 4위에 위치해 있다. 라자레바 역시 톱 랭킹 포인트 3381.4점을 획득하며 전체 2위를 기록 중이다. 예전 선수들이 많이 구사했던 서브는 오버핸드 서브였다. 옆으로 서서 공을 머리 위로 띄운 후 팔을 머리 뒤에서 크게 원을 그리며 앞으로 크게 휘두르는 서브였다. 지금은 거의 구사하는 선수가 없지만 과거 배구의 대제전 영상을 찾아보면 쉽게 볼 수 있다. 오버핸드 서브는 공의 드라이브나 슬라이스 회전을 주는 효과가 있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상대 코트에 안전하게 넘겨주는 게 목적이었다. 선수 시절 오버핸드 서브를 구사했던 박미희 흥국생명 감독은 당시 어깨가 약한 선수들이 주로 그런 서브를 했다며 공에 힘이 떨어지기 때문에 회전을 많이 넣으려고 노력했다고 기억을 떠올렸다. GS칼텍스 리베로 한다혜는 김연경원의 서브는 높은 타점에서 무회전으로 빠르게 날아온다며 받기가 까다로운 서브다고 소감을 전했다. 김연경은 20-21 프로배구 여자부 서브 퀸 등극을 노리고 있는데 그 대항마로는 GS칼텍스의 안혜진과 한국도로공사의 문정원이 주로 거론된다. 안혜진 선수는 공의 회전은 적지만 변화가 심한 플로터 서브를 주로 구사하며 이를 바탕으로 서브 득점 28, 3위 개를 기록하며 톱 랭킹 포인트 1762.6으로 18위에 위치해 있다. 강력한 스파이크 서브로 18-19 서브퀸의 자리를 차지했던 문정원 역시 올해에도 서브 득점 24, 7위 개를 기록하며 톱 랭킹 포인트 1518.4로 21위에 위치해 있다. 이들 외에도 흥국생명의 김미영, 톱 랭킹 포인트 1248.4, 26위 KGC 인삼공사의 고희정, 톱 랭킹 포인트 986.0, 37위와 GS칼텍스의 러츠, 톱 랭킹 포인트 3259.4, 3위 가 서브 득점 부문에서 상위권에 위치해 있다. 오늘날 서브 위력이 강해지고 까다로워졌다고 해도 여전히 배구는 테니스나 탁구 등과 비교해 서브를 넣는 팀이 불리한 종목이다. 역대 통계를 보면 서브를 넣는 팀의 득점 확률은 30% 수준이다.
70%는 서브를 받는 쪽이 득점을 올렸다. 이런 통계만 놓고 보면 서브는 지금도 서비스라고 말할 수 있다. 이는 반대로 말하면 서브를 보다 효과적인 공격 기술로 발전시키려는 노력이 계속된다는 의미다. 미래 배구에선 또 어떤 서브가 리시브 선수들을 괴롭히면서 팬들을 즐겁게 할지 지켜볼 일이다. 쌍둥이의 문제에 대해 간단히 말해봅시다. 지난 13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또 다른 피해자입니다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 글쓴이는 사건이 터지고 며칠이 지나 글을 올리면 자작, 조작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번 기사들을 보다가 너무 화가 나서 더는 안 되겠다는 심정으로 글을 쓴다고 했다. 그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그 둘을 만나게 됐는데 그때부터가 불행의 시작인 걸 알게 됐다며 자기 옷은 자기가 정리해야 하는데 제일 기본인 빨래도 동료나 후배 할 것 없이 시키기 마련이고 틈만 나면 무시하고 욕하고 툭툭 쳤다고 했다. 배구 선수였던 쌍둥이 자매의 어머니도 언급됐다. 그는 기숙사 안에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을 때는 부모님께 이야기를 계속하는 것이 일상이었다며 그 둘이 잘못했을 때도 부모님께 말을 해단체로 혼나는 일이 잦았다고 했다. 이어 더 이상 이곳에서 같이 생활할 수 없어 1년 반 만에 역산을 통해 도망을 가게 됐다며 단지 배구를 하고 싶었던 것이지 운동시간을 빼앗기면서 누군가를 서포트하려고 한 것이 아니다라고 덧붙였다. 그는 두 사람 소속팀인 흥국생명이 징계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인 것에 대해 징계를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가 돼야 한다는데 왜 그래야 하는 거냐며 다른 누군가는 누군가에 의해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부정적인 생각들과 삶을 살고 있다는 생각은 안 해본 거냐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조용히 잠잠해지길 기다리는 것이라면 그때의 일들이 하나씩 떠올라오게 될 것이라며 아직도 조용히 지켜만 보고 있는 사람이 있을 테니까라며 추가 폭로를 예고했다. 그는 전 재산을 다 줘도 피해자들이 받은 상처는 안 없어진다고 했다. 한편 글쓴이는 지난 2009년 당시 쌍둥이 자매와 전북 전주 근영중학교 배구부에서 함께 뛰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 대한체육회 학생 선수로 등록된 본인 인적사항을 공개하기도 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뉴스가 여러분에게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정보에 대한 귀하의 의견은 무엇입니까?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 또 만나요.